딴딴딴딴. 안녕하세요, Miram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요, 바로 어 여기 여기에 어 이거 뭐 탈 수도 있고 나는 날 수는 있는 거를 공짜로 쓸 수 있대요. 대화를 하면. 네, 이름이 스쿠비인가? 네, 이거요. 한번 대화를 해볼게요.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이러는데 저 저러 모르겠어요. 영어로 써있어서 영어 몰라서. 네. 어, 왜, 왜 봐?
오늘 함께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너무나. 아, 근데 너무 말이 많아요, 이거.
잠깐 그거
아! 어, 이거 너무 말이 많은데. 엄청 기다려보겠습니다. 어, 뭐라고 하는 거지? 짠. 그러면 캠핑 자동차를 준대요. 네. 이거 말 지금 걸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근데, 네. 걸고 있어요, 말을. 아, 말 걸고 있다. 네. 아, 근데 이거 언제 끝났냐. 자꾸 말이 너무, 오, 됐다. 이제 캠핑장으로 가야 돼요, 캠핑장. 네, 캠핑차 타고 가자. 음, 가자. 아니야. 어, 잠깐만. 그냥 얘기하면 안 될라나? 어, 그냥 얘기, 어, 그냥 얘기하면 안, 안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안 됐네? 아, 그냥, 자, 그러면 캠핑장 장으로 갈게요. 차 타고. 자, 먼저 차 타고 캠핑장을 가야 돼요. 아이고, 박았다. 아, 아, 가자. 아이고, 또 박았네. 다시, 네, 여기로 가자. 가자, let's go. 이렇게 운전하고, 어. 가고 있어요. 와, 바퀴. 네. 이렇게 가고 이제 뭐 목걸이, 목걸이를 찾을게요. 이게 목걸이에요. 이게 팔찌 아니면 반지 같이 생겼지만 목걸이를 하고, 네, 다시 갈게요. 캠핑차 타고, 뭐야, 저거 다시 캠핑장 타고 이제 캠핑차 한번 가볼게요. 캠핑차, 아, 자꾸 박어. 네, 다시. 네, 이걸로. 네. 아, 다시. 매치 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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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냥 이걸로 가자. 어, 점프. 아, 그냥 이렇게 소문이 나면서 가면 되지 않나? 네. 그래갖고 빨리 대화를 한번 해볼게요. 대화, 대화 이렇게 하면 갑자기 이걸 여기 있는 강아지 얻을 수 있어요. 갑자기 내려가고 여기서 아, 지금 제, 왜, 근데 이 강아지 왜 이렇게 말이 많냐 이거. 네. 음, 너무 말이 많, 너무 말이 많은데? 어? 어, 얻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어? 얻었다! 어? 이거 날 수 있나? 우와! 우와! 날 수 있네? 우와! 아이고, 이거 탈 수도 있어요. 탈 수도 있나? 우와! 우와, 이거 무료. 오! 뭐야? 어, 뭐야? 이거나 몰라. 아니요? 야, 우와. 음. 이거 이름 Miram 강아지라고 하던데. Miram 강아지. 야, 안 돼. 다시. 미, 다시. Miram 강아지. 안 되네. 이건 이름 적용이 안 되는 건가 봐요. 네. 그냥 가자. 네. 아, 그리고, 음, 와. 잠깐! 근데 이거, 어, 십팔 일 동안 사용할 수 있대. 아, 안 같아도 십팔 일 동안. 네. 아쉽죠? 캠핑차도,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또 왔네? 자, 아무튼, 자. 아, 자. 자, 근데 그거, 아, 안 좋은 점은, 어, 십팔 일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좋은 점은, 그래도, 어, 이십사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어, 십팔 일 동안 무료를 하다니. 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아무튼, 안 좋은 점이 더 큰 것 같아요. 자, 자, 오늘 여기까지 이거 십팔 일 동안 사용할 수 있다.